아, 나 다르코도 하고 싶은데. 다르코. 다르코랑 히스이 야, 루트 야무진 거 아시는 분? 그냥 쓰던 거 쓰면 되나? 아, 머리 잘라야 되는데 겁나 귀찮네. 머리 자르는 거랑 손톱 자르는 게 너무 귀찮아. 어느 순간부터 머리 하는 집들이 다 예약받고 가야 돼서 나는 전화하는 거 싫어한단 말이야. 그래서 더 안 가게 되는 것 같아. 나 그냥 내가 가고 싶을 때 그냥 나가가지고 머리 자르고 싶은데. 네이버 예약이요? 편한가? 나 네이버로 뭐 예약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 또 이제 네이버가 치지직이랑 어? 네이버 애용해야지. 치지직에서 방송하는데 네이버 한번 써봐? 이러다 파트너 되겠어. 아, 그건 힘들지도? 나 그 네이버 플러스인가 뭐 네이버 멤버십인가 있잖아. 그거 한 달인가 공짜라길래 한 달만 해가지고 쌀먹하고 해지해버려가지고 나 이미 찍혔어 네이버한테. 근데 요새 게임하면서 느낀 게 평원딜이 진짜 좋은 것 같아. 요새 뭐 샬롯이다 뭐 요한이다 막 서포터 애들도 겁나 나오고 poking으로는 뚫기도 뭔가 힘들어진 것 같고 평원딜 하는 게 그냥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여기라고! 도망가게 될 것 같아? 놓치지 않아! 눈 크게 뜨라고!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오케이! 고맙다 다니엘아. 하나는 줘서. 나 진짜 어? 둘 다 뺏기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하나는 줘서 고마워. 히스이 최고 전성기잖아. 히스이가 가장 센 타이밍. 지금은 이겨줘야지.
로보! 깨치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보다! 도망가게 될 것 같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들켜버렸네.
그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영 찜찜한데.
아, 깊어요, 깊어요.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건 좋은 일이지.
야, 왜 안 터져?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있다는 건 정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제지까지 태우지 마!
진짜 뭐, 뭐 같이 죽자고 오네? 두 명 같은데 이 대일 안 되겠죠? 근데 이 대일 안 하면 미래 없는데?
어디 보는 거야?
세 명이었네?
주크박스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와, 이거 난이도 너무 높은 거 아니냐? 아니, 이거 넘어갈 수 있는데 잘 잡으면은?
오랜만에
아니, 되는 각이 있어요. 없으면 내가 이러지 않지.
아, 시원하게 미안해. 흔들려.
와, 근데 다니엘한테 살기 너무 힘들다. 다니엘이 감당이가 안 돼.
높이 올려. 미안해. 움직임이 사실 안 미안해. 흔들림. 움직임이 질책거리지 마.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건 진짜 억울하다. 어, 억울해. 예, 예, 예.
부족하지. 이번엔 다른 색으로.
<laughs> 아니, 이게 때리면 끊겨가지고 서로 못 살릴 것 같은데?
의상 제스.
아, 왠지 딜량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나 왠지 불안하다, 지금. 어, 보면 안 될 것 같아. 이번만 보지 말까?
다니엘이 두 명 있었잖아. 다니엘 한 명당 딜량 만씩 추가 부탁드립니다. 다르코 하고 싶네? 로지 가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우리 내가 불을 지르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앉아서 피 없는 척 바보 연기하니까 바로 걸려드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부러 앉았거든.
그렇지?
아니 뭐가 이렇게 세? 아니, 방금처럼 하면 괜찮겠는데? 바바라에 맞춰서. 일로 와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희 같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가버렸구나 로지야.
안 되네. 아니, 다르코 자체는 재밌는데?
공격할 사람이 더 있다는 건
나 근데 바바라랑 해본 적이 별로 없어서 바바라한테 좀 못 맞췄다. 바바라 되게 야무지게 잘했는데.
쉽게 쉽게 가자. 이런
터미네이트 사망했습니다.
사출까지?
생존자가
야, 우리 조합 보자마자 반대로 뛰어야지. 다르코 좀 더 해봐야 될 듯. 근데 좋은 거 같은데? 야, 나 사기캐만 골라서 하는 것도 진짜 옛날이다.
뺏어서 쓰는 게 낫겠는데?
나 정직한 애들밖에 안 해. 양심픽만 해, 양심픽만.
잡게.
아, 뭐야, 다섯 팀이야?
돈벌은 없나? 가볼까?
한번 빼. 유민한테 상당히 좋지 않은 조합 같은걸?
전부 내 거야. 내 돈은 내가 지켜야. 쉽게 쉽게 가자. 쉽게 가자.
아쉽긴 했다. 그치?
그냥 두긴 아까워.
아, 근데 얘들 템 너무 좋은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미안하다. 어? 히스이 할까?
히스이 준비 완료.
병세이 보고 무서워서 상대가 닷지했네.
저게 맞지. 아군이 다찌하면은 멘트가 다르거든.
그냥 아무 사고 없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인사해. 나 보고 싶었어? 저기 자신 있어?
그 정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길을 찾아서 탈출하는 건가? 이런 건 나 솔직히
생존자가 사망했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야, 뎁마 하자마자 잘 풀리네.
그냥 아무 사고 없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똥캐특. 아이작 궁쿨 도는 중.
다들 시원하게 해줄게. 시원하게
잡진 못하겠죠? 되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되네.
터미네이트 어때?
생존자가 사망
시원하지?
유민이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좀만
풀이 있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시원하게 해줄게. 나 솔직히
급속 재생 효과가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벌써 시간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유민이 좀 좋은 것 같아. 근딜 많이 나와가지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근딜 받아칠 때 유민 하나 있으면 숨 턱 막혀.
지정되었습니다.
어디?
와, 루크 너무 세긴 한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까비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니, 좀만 기다려주지. 나 스킬 쿨이었는데.
임기응변 하나는 인정할게. 되지. 자신 있어? 당연하지. 귀찮게 하지 마. 더워지기 재밌겠네. 되지. 붉은 선을
지면 사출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까이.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방심했구나.
근데 덴마가 아주 안 좋아하는 구도거든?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방심했구나. 유감이네. 시원하게 해줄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귀찮게 하지 마. 저쪽이야. 시원하게 해줄게. 인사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귀찮게 하지 마. 저쪽이야. 더워지기 재밌겠네. 인사해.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아, 이제 좀 게임 같네. 애들이 마구 싸우잖아.
임기택이 재미없어. 날벌레들 진짜.
이제
이제 인사해. 나 보고 싶었어?
<laughs> 아니 그냥 이거 르노 궁이 딱 정중앙으로 이제 빗나가면서 모든 상황 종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당연하지. 아,
아, 위클 빈집 너무 좋습니다.
피를
앙카야 혈액팩은?
것 같은데? 붉은 성혈을 인사해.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너무 목이
내가
저쪽이야. 오케이.
와, 근데 이거는 희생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이렇게 또 여기 와 있었다고? 결말까지 참 서운하네. 게임 튕겼어요. 아이 뭐 튕긴 김에 가죠 뭐. 어.